십 페이지 오십오 번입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 가려봐. 이렇게 가리고 봐봐. 가리고 가리고 보면 우리 맨날 보는 거지. 이거 마플 시너지에서 지금 맨날 보고 있는 거잖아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나오면 무조건 합과 곱을 이용하라고 했다. 합 S 더하기 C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에스씨 얼마? 이분의 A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이거 가지고 지금 답이 나와 안 나와? 답이 안 나오죠. 답이 안 나오는데 한 개 더 있어. 이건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거거든. 아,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식 한 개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놓고 있는 거구나. 그러면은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식이 문자가 한 개지. 맞아? 근데 그거 가지고 안 풀릴 때 항상 이걸 데려와서 쓸 수가 있는 거야. 이해됩니까? 그럼 이걸로 쓰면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이걸 그냥 제곱해버려. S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은 뭐가 돼? S제곱 더하기 이에스씨 더하기 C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요만큼이 일 돼버린다고. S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사분의 일 돼버린다고. 에스씨가 당연히 얼마인지 나오겠죠. 그럼 A가 얼마인지 나오겠죠. 되겠어?